여러분 반갑습니다. 1주부터 7주까지 했던 리뷰의 8주차 8-3 8주차 마지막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적의 알고리즘을 마련하라고 그랬는데요. 알고리즘을 마련하는 그런 내용들까지를 여러분들이 알아봤는데, 아웃소싱을 할 것인가 직접 개발할 것인가 하는 내용들을 여기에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어떤 알고리즘을 쓸지 알고 있다면 문제의 절반은 이미 해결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알고리즘 선택까지가 중요하다는 내용인데, 오늘 이 시간에 이것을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알고리즘 선택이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의 내용은 알고리즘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기능을 어떻게 적용할지 이런 내용을 검토를 했고, 기능을 어떤 내용을 적용할지를 검토를 했는데, 여기에 맞는 최대한 최적에 잘 맞는 알고리즘을 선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알고리즘마다 장단점이 있고 하기 때문에 한데, 이건 엔지니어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경영자나 기획자가 전반적인 흐름을 파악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 알아야 된다고 하는 부분이 여기에서 중요한 대목이다 하겠습니다. 알고리즘의 선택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계속하고 있죠. 또 알고리즘 선정에서도 어떤 프로세스를 갖고 찾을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요. 프로젝트마다 또 개발자마다 알고리즘 선정하는 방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하나 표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고리즘 선정 프로세스인데요. 테크닉을 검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기능을 수행하기 위한 세부 테크닉은 무엇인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작업의 속성을 검토하는데, 이 데이터 크기는 얼마나 되는가, 또 긴급성은 어떤가, 또 정확성, 작업의 속성은 무엇인가를 작업 속성을 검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알고리즘을 선정하는 것인데요. 이 속성 때문에, 속성에 따른 최적의 알고리즘을 이제 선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고리즘을 선정하기 전에 테크닉을 검토하고, 인공지능 기능을 수행하기 위한 세부 테크닉이 무엇인가, 이 테크닉을 검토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크기라든가 긴급성, 정확성, 작업 속성이 무엇인가, 데이터 크기는 얼마나 크고 긴급성을 요하는 것인가, 아니면 완급성을 요하는 것인가, 아니면 정확성을 요하는 것인가 하는 부분에 작업의 속성이 무엇인가를 검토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알고리즘을 선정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전체적인 숲을 보고 세부적인 내용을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훨씬 이해는 빨라집니다.
자, 그래서 어떤 인공지능 기능들이 있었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테크닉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테크닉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떤 것을 실현하거나 구현하고자 하는 기능에 대한 기술적 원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일을 수행하는 방법을 테크닉이라고 이야기하죠. 예를 들자면 나무 판자를 자르는 방법인데, 자르는 방법의 어떤 테크닉이 톱으로 잡을 수도 있고 압력을 가해서 부러뜨릴 수도 있고 레이저로 절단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런 자르는 방법의 기술, 어떤 테크닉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테크닉이 필요한지, 또 이 테크닉을 가장 잘 수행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 무엇인가를 골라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 기능을 구현하는데 테크닉이 어떤 것인지, 그래서 가장 잘 수행할 수 있는 테크닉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골라야 된다는 것 때문에 알고리즘 선택이 중요하다는 내용을 여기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테크닉이 필요한가 하는 부분인데, 모조품 가방을 가려내는 서비스 구현을 하려면 어떤 테크닉이 필요할까 하는 부분인데, 여기에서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것인데, 그래서 분류 테크닉이 필요하겠죠. 여기에서 분류 테크닉을 구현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찾아봤더니 naive Bayes, 의사결정트리, logistic 회귀 분석, 신경민, 이런 몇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최적의 알고리즘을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분류 테크닉을 가진 그런 알고리즘을 찾아봤더니 이렇게 한 네 가지가 되는데, 이것도 작업 속성을 고려해서 최적의 알고리즘을 선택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또 어떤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테크닉을 파악해야 되는데, 금융거래에서 비정상적인 카드 지출을 가려내는 기능을 수행하고자 했을 때 다른 특이사항을 감지해내는 테크닉이 필요한데, 이런 테크닉을 가지고 있는 알고리즘을 찾아야 하는데, 사용자에게 알려줄 어떤 가상 비서가 필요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테크닉을 가진 알고리즘은 말을 잘 알아들어야 되고 자연어를 이해해야 되겠죠. 말을 할 줄도 알아야 돼요. 자연어 생성을 할 줄도 알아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핵심 테크닉이 무엇인지 정확히 정의될 수 있도록 적절한 알고리즘을 수월하게 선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부분을 여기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테크닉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정의해야만 최적의 테크닉을 찾아낼 수 있겠죠. 비정상적인 카드를 가려내는 데는 가상 비서가 필요한데 가상 비서에 쓰이는 그런 테크닉 알고리즘은 사람 말도 알아듣고 할 줄 알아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테크닉을 파악한데 어떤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있는지 알아야 골라 쓸 수 있을 것이라는 내용이죠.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는 그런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적의 알고리즘을 선정하기 위해서 작업 속성을 이렇게 질문을 통해서 파악을 한번 해본대요. 우리가 스스로 질문을 해보는 것입니다. 데이터 크기는 어느 정도인가? 데이터 내용이 방대했을 때는 벌써 시스템부터가 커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는 변수가 어떤 종류인가? 그 다음에는 어떤 학습 방식이 적절한가 하는 내용이죠. 지도학습이 중요한가, 비지도학습이 중요한가, 강화학습이 중요한가 하는 부분입니다. 강화학습 같은 경우는 게임이라든가 바둑이라든가 이런 데 뜬다는 것이죠. 계속 여러 가지 상황을 데이터를 학습시켜서 알고리즘에 학습시켜서 나중에는 스스로가 새로운 게임 방법, 새로운 게임 전략을 만들어낼 수 있을 때까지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강화 학습을 시키는 내용이죠. 그래서 어떤 학습 방식이 적절한가에 따라서 이런 학습이 포괄적으로 포함해서 결합해서 쓰기도 하고 단독적으로 쓰기도 하는 그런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얼마나 빨리 결과를 얻어야 하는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서 스팸 메일이 온 것을 걸러낸다면 굉장히 속도가 빨라야 되겠죠. 도착하자마자 이것은 스팸 메일인가 아닌가를 판단하기 때문에 굉장히 속도가 빠른 속도로 판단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완급의 상황에 따라서도 알고리즘은 틀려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의 속도가 필요한가를 생각할 수 있고요. 또 어느 정도 컴퓨팅 성능이 요구되는가도 알아야 되겠죠. 데이터 크기에 따라서 이런 내용에 따라서도 얼마든지 이 내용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정확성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부분인데 시간이 오래 걸려도 정확성이 중요한가 하는 부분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결과의 품질을 어느 정도 수준에 맞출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 어느 부분은 완벽하게 맞춰야 되기도 하지만 어느 부분은 적당하게 맞춰도 되는 내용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최적화에 대한 내용을 생각해서 알고리즘을 선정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알고리즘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딥러닝 알고리즘을 사용하는데 성능은 뛰어나지만 많은 연산 능력이 요구된다, 이런 문제가 있었을 때 우리는 하드웨어적인 기관이 갖춰졌을 때 딥러닝 알고리즘을 활용해야 적절하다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예를 들자면 구글이 공개한 TensorFlow와 같은 그런 딥러닝 패키지를 연동하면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성능의 하드웨어와 방대한 데이터가 확보되어 있다면 딥러닝을 학습 과정에서 수많은 등급 분류를 사용해야 하거나 최적의 답을 빠르게 도출할 목적이라면 다른 러닝머신 알고리즘을 선택하는 편이 적절하다고 하는 부분을 알고리즘 선정하는 데 있어서의 내용을 설명한 바 있습니다. 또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작업이라면 선형회귀 분석이라든가 의사 결정 트리를 고려해 볼 수 있겠고, 속도보다는 정확성이 중요하다고 한다면 알고리즘 중에 랜덤 포레스트라는 알고리즘이나 신경망 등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필요에 따라서 API에서 찾아서 쓸 수 있는 알고리즘들을 여기서 예를 들어본 것입니다. 그래서 작업 속성에 잘 맞는 알고리즘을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알고리즘을 결합해서 사용한다 그랬죠. 한 가지만 쓰는 게 아니라. 그래서 2세들과 대결한 알파고에는 어떤 알고리즘을 활용됐는가 봤더니 알파고는 지도학습과 강화학습을 결합한 학습을 시켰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도도 했지만 강화학습을 시켰습니다. 왜냐하면 게임을 어떻게든지 이 상황을 판단해서 새로운 방식까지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 프로 바둑 기사들을 기보해 16만 건을 보고 흉내내는 방식으로 사전학습을 시켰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쓰였던 것을 봤더니 이미지 처리에 강한 딥러닝 기법을 사용했는데 여기 알고리즘은 convolutional 신경망이 활용됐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바둑 패턴을 인식하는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그랬는데요. 이 convolutional 신경망이 여기에 알파고에 쓰였다면 여기만 쓰인 게 아니라 다른 어떤 유사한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때 또 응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내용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알고리즘을 한 가지만 쓴 게 아니라 결합을 해서 사용한다고 하는 부분을 여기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알파고의 강화학습을 결합한 이유는 지도학습의 한계 때문에 그런 내용이 있었죠. 사람이 준 데이터 학습에만 의존하면은 새로운 상황이 주어졌을 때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강화학습을 통해서 스스로 수많은 상황에 대응하도록 하는 것이 강화학습이다. 그렇게 해서 이런 알고리즘을 같이 섞어서 결합해서 사용한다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에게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또 좋은 수를 찾는데 몬테카를로 트리 탐색이라는 알고리즘을 활용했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의사 결정을 위한 체험적 탐색 알고리즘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게임할 때 많이 쓰인다고 하는데요. 바둑같이 경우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트리 탐색 기법으로 효율적인 어떤 일을 수행하는 방식을 설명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을 결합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기술 명세서를 정리를 하는 내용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사용자의 문제를 정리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창조적 제품 서비스를 만드는 이 핵심 기능을 나열해보고, 그 다음에 테크닉을 정리하고 긴급성, 정확성, 중요도, 데이터 크기 등 이 작업 속성을 설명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내용에 부합하는 알고리즘을 결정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알파고의 알고리즘 내용을 쭉 이야기를 지금 해오고 있는데요. 승리의 가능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의 내용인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예측이나 최적화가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바둑알을 둘 때마다 앞으로 벌어질 시나리오를 내다보고 승률을 예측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승률이 가장 높은 곳에 바둑알을 두면서 최적화를 실행해가는 그런 것이 문제의 정의 내용으로 들어갈 수 있겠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정 경로의 수를 선택해서 착수 지점을 분할해 가지고 수를 확장하는 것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수많은 경로를 시뮬레이션해서 승률이 높은 경로를 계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승산이 높은 곳에 수를 두게 하는 그런 것들인데요. 여기에서 알파고에는 그 테크닉을 잘 수행하는 몬테카를로 트리 탐색 알고리즘이 활용됐다고 하는 것은 널리 알려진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술 명세서를 이렇게 정리하는 과정 중에 알파고는 강화학습을 했고 16만 건의 기보를 학습했고 여기에서 이미지 인식 기능이 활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흑백 바둑알을 분류하고 어떤 영국의 수가 유리한가, 어떤 수가 위험한지 이 특징을 추출하고 또 국지적으로 전체 바둑판에 분포 있는 것을 파악해서 어떤 맥락인지를 이해하는 테크닉이 필요한데, 이 정도의 테크닉을 해결하는 알고리즘은 convolutional 신경망이 활용이 됐다는 것이 중요한, 아주 널리 알려졌고, 이 알고리즘은 굉장히 전 세계에 아주 유명한 이름으로 떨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AI 기술 혁신 기술 명세서라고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기술 명세서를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정의를 해야 되겠죠. 문제는 해결해야 될 문제를 기술하고 핵심 기능을 어떤 기능을 활용할 것인가 선택하고, 그 다음에 테크닉을 봐야 되겠죠. 그걸 수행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어떻게 찾아낼 것인가 하는 부분이고, 작업 속성을 알아보고, 그 다음에 알고리즘이 데이터에 대해서 이 알고리즘의 하나의 알고리즘에 어떤 데이터로 학습시키고 두 번째 알고리즘에는 어떤 데이터를 학습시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기술 명세서를 작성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이렇게 한 표로 알아볼 수 있게 정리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알고리즘인데요. 하나의 사례를 여기서 살펴봤죠. 우리가 이메일에서 스팸 메일을 자동 분류하는 기능을 구현한다고 우리가 예를 들어봤는데요. 이럴 때 맥락 인식 기능이 필요하다. 기능 중에서는 상황을 인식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스팸 메일로 확인되면 어떤 기능이 필요할까요? 자동 기능이 필요하다. 자동 처리 기능이 필요하다. 그래서 분류하는 그런 내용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텍스트 인식을 하고 지도학습 계열의 분류를 사용하는 그런 테크닉이 필요하다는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사결정 트리나 logistic 회귀 분석 같은 알고리즘도 고려해 볼 수 있는데, 이메일로 이루어진 데이터가 방대하기 때문에 바로 스팸 메일 도착 시 바로 분류가 필요한 어떤 속도가 필요한 그런 속성을 고려한다면 나이브 베이즈 분류 계열 알고리즘이 가장 적합하다, 이렇게 해서 기술 명세서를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알고리즘이 중요할 것인가 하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스팸 메일의 자동 분류 인공지능에 대해서 기술 명세서를 작성한 내용을 여기에서 한 표로, 또 여러분들 언제든지 직접 이 기획을 기술 명세서를 작성해 볼 수 있도록 예를 들어보았습니다. 사례를 들어서 여러분들과 이 내용을 이야기했죠. 문제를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에서 스팸 메일을 자동 분류하는 것이 필요했다. 핵심 기능은 스팸을 인식하고 스팸을 분류해야 되는데, 스팸을 인식하는 데는 맥락 인식이, 그리고 스팸을 분류하는 데는 자동 처리 기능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테크닉을 어떤 테크닉이 있어야 되냐면 텍스트 인식을 해야 되고 분류하는 그런 테크닉이 필요하는데, 여기에서 그런 텍스트 인식이라든가 분류하는 알고리즘을 선택해야 되겠죠. 이 작업 속성에는 메일로 이루어진 데이터가 방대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고, 그리고 분류 작업은 수시간 동시에 실시간 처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이브 베이즈 분류 알고리즘을 이걸 선택하고, 데이터는 정상 메일과 스팸 메일이 섞인 데이터로 학습을 시키고, 그리고 데이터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메일 데이터를 확보해서 이 데이터로 나이브 베이즈 분류 알고리즘에 학습을 시켰을 때 하나의 솔루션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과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했던 내용을 다시 정리하자면, 인공지능 알고리즘 종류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각각 기능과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최적의 알고리즘을 선택할 것인가, 잘 선택을 해야 될 것이다 하는 부분입니다. 또 인공지능의 핵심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테크닉이 무엇인지를 파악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데이터 크기, 긴급성, 정확성 등 이런 작업 속성을 파악을 해서 요건에 가장 잘 맞는 알고리즘을 선택하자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알고리즘 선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는 이런 알고리즘을 어떻게 가져올 것인가, 개발을 할 것인가, 아니면 아웃소싱, 다른 데서 가져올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을 여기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가는 기업들이 만들어 놓은 알고리즘이 무료로 공유된 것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것보다 필요한 알고리즘이 어디에 있는 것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이야기하면 making보다 finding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내용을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어떤 알고리즘을 할 것인가 하는데 알고리즘을 개발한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복잡한 내용들은 오히려 선진 기업들이 만들어 놓은 것을 갖다 놓은 것이 쉽다고 하는 내용인데, 이런 것들을 아마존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사, 구글에서 이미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알고리즘 API로 외부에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API라는 내용은 우리는 기억을 하고 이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예 API가 뭔지, Application Program Interface라고 하는 이 API인데 API에 대한 내용의 약자를 여러분들이 이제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외부로 개방하는데요. API에 대해서 다시 한번 뒤에서 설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을 전 세계 4,000명 가량의 개발자가 개발해 놓은 알고리즘을 공유하는 플랫폼이 GitHub이라고 하는 곳에 약 이렇게 오픈 소스가 저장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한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거기에서 가져다 쓸 수 있다, 선택해서 쓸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했는데요. 그래서 알고리즘 찾는 법을 여기서 설명을 하고 수업을 마칠까 합니다. 자, 알고리즘은 선진기업이 정교하게 구현하는 AI 기능인데 이걸 놔두는 곳, 서비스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곳을 AIAAS라고 했습니다. AI 인공지능 as a Service라고 하는 이런 것을 이야기했는데요. 우리가 찾아볼 때 클라우드를 통해서 AI 기능을 구현한 필요한 서비스를 한 것을 SaaS라 하고요. 그리고 AI 기반 플랫폼, 개발에 필요한 tool을 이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지원하는 형태를 PaaS라 하고, 인공지능의 구현에 필요한 하드웨어나 인프라를 제공하는 형태를 IaaS로 이렇게 구분해서 지원 서비스를 많은 기업들이 이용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도미노 피자가 고객 광고 적중률을 높이기 위해서 썼던 아마존 Personalize라고 하는 것을 활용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보다 고객에게 최적화된 내용을 하기 위해서 고객의 거주지라든가 주문 패턴, 적용받았던 할인 가격들을 이게 아마존 Personalize를 통해서 학습을 시켜서 개별 소비자에게 시기적절하게 상품 소개, 할인 정보 등을 제공해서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이런 내용에 써먹었다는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자, 여러분과 약속한 시간이 됐으므로 조금 더 속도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곳에서 알고리즘을 가져올 수 있다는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또 이 지금 강의 자료가 올려짐으로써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참고 자료로 쓸 수 있게끔 지금 1주부터 7주까지 수업했던 내용의 강의 자료를 여러분들이 원했는데 이 내용을 지금 8주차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함께 볼 수 있도록 강의 자료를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원했죠. 이 내용을 지금 언제든지 다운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강의 자료를 올렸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사례들을 쭉 해서 설명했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이런 데서 제공하는 인공지능 지원 서비스, 구글에서 제공하는 이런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AI 지원 서비스, 이런 내용들을 한눈으로 볼 수 있게끔 표로 정리해서 여러분의 강의 자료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이 이 알고리즘을 선택하는 내용들을 찾아서 볼 수 있도록 강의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했습니다. 여러분, 대면 강의 때 여러분들 얼굴이 기억이 납니다. 비대면 강의 여러분이 없는 상황에서 여러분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비대면 강의를 하는데, 그러나 여러분은 얼굴을 보지 못하니까 아쉽습니다. 어쨌든 1주부터 7주까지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의 강의 자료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어야 나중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시한 의미에서 8주차는 이렇게 리뷰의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 비대면 강의 듣느라고 대단히 수고했습니다.